빨리빨리 안 오냐?
어?
빨리빨리 안 오냐?
뭐라고?
한 시간 기다렸잖아.
한 시간? 한 시간밖에 안 기다렸네? 음, 맛있겠다.
뭘로 가게?
이거. 빨개나?
응. 왜 이렇게 화면이 작아 보이지? 뭐?
쓸어달라고.
음, 맛있겠군.
턱이 있습니다.
도착.
뭐 갈게.
잘 가?
안녕.
어, 잘 돌아?
아.
스물여섯 번 쳐야 돼.
얼마나 많은.
진짜 올 줄 몰랐어.
우리 조동아리 모여가지고 진짜 그때는 마음 편하게 스케줄
그럼 가자요. 그래 그래 가자.
침대는 네, 착. 생활에 착.
금성에 안 착한 이유야.
착해서요. 착하게 만든 우리 침대. 금성.
받았거든요. 이야, 아니, 딱 봐도 딱 봐도 그냥 박사님.
어?
오빠 오니까 좋아?
오자마자?
힘들어. 집 어떻게 가냐?
진짜?
어, 벌써 걱정되네.
진짜?
<laughs> 모르죠, 그거는 확인해봐야지.
차 이게 뭐냐? 무슨 색 차냐? 흰색 차냐? 회색 차냐?
뚜벅이
탈출.
오빠 저거 뭐라고?
아이, 다시 하라고 못하지.
아, 빨리 한번 뭐라 그랬었어?
어, 가오리라고 했지.
<laughs> 가오리?
여기서 가랑 이행밖에 안 보여갖고 가오리인 줄 알았지.
멍청이.
아이고, 허리야.
힙하게.
힙하게가 어떻게 근데? 왜 물어봤어?
응?
오, 흑백 좋다.
왜?
아닌가?
이건?
오, 뭐야 이거? 아, 눈부시다.
선글라스 챙겨오지.
어디지 선글라스?
버릇 없어, 그지? 사람 많을까?
음, 좀 많을 것 같아.
별로 없는데? 스콘도 있어. 헉, 이거 맛있겠다.
더블 초코 먹을까?
우와, 좋다.
나와. 이뻐.
썸네일 각이야?
응.
있어?
근데 강원 시간이
좋아. 날씨 좋다, 그지?
저기 화장실 있나?
대림? 어, 있어. 근데
여기 별로 없어.
더 가져올까?
어.
안 먹고 왔으면 후회할 뻔. 포장해서라도 먹어. 맛있다.
저기.
예, 조식, 애프터눈 티, 칵테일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애프터눈 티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돼서 이용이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중에 칵테일 서비스랑 내일 아침 조식은 삼십삼 층 라운지에서 두 분이서 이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음.
그리고
오.
어? 오빠 러쉬 갔다 오자.
오, 그래?
어. 여기도 약간 그건데?
뭐? 욕조가 너무 조그마다.
그리고
어. 에이, 공짜인데 뭐. 좋지.
그래도 공짜여도.
아, 밑에 너무 답답하다, 카페트.
오빠 city view야.
어, 나 충전기도 안 갖고 왔다.
City view. 오빠 근데 어차피 우리 백- 백화점 갔다 와야지.
나 차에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왜?
충전기 갖고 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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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멋인데?
전기세.
어디로 가야 돼?
네?
어, 멋있어.
이거 내 거 같아?
어. 주, 주인, 주인.
완전 내 거 같아? 이거 내 거 주인 같아 나?
어. <laughs>
하나 놀러와.
네. 저기 혹시 물 있나요?
아이고, 그 다 먹고 가려면 내일 아침까지 먹어야 돼.
혹시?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그대로 해야 되겠네, 진짜.
어이.
두 사람 저도 지금.
음. 음. 취했어?
야, 몇 시?
이거 얼굴 빨개?
더워, 여기. 지하에.
골라.
네.
버블?
어. 검은 건 싫어.
별거 없어? <laughs> 진짜 별거 없어? 어, 뭐야?
별거 없잖아.
별거 없는데. 뭐지?
그때 우리 송도에서 간 데가 더 야경 좋은데.
거긴 야경이라기보다는 안 보였잖아, 뭐가. 좀 아니.
어, 왔어.
어, 나 과일 먹어야지. 오빠 맥주 있어.
맥주는 먹기 싫은데.
배불러서?
어. 지금 그냥 먹으면 될까?
아, 여기 있다, 오빠. 조금만 따라. 맛있겠다. 맛없겠다. 개구려. 개 이뻐. 개구려. 개 이뻐.
그 아까 닭갈비 먹고 싶다.
오빠 과일 먹어. 과일 먹어. 응?
하나씩 퍼왔어 다. 두 번. 그러니까 두 개씩 퍼왔어.
맛있을까?
맛있겠지?
소세지도 있어? 떡, 떡. 이거 분모자인데?
응?
분모자야, 떡이 아니라.
아 진짜?
응. 울어?
맛있어.
나 지금 와인 이거 한 모금 먹고 이러는 거야?
붉은데 나는?
그지? 어머, 검은색 아니야?
나도 아까보다 <laughs>
<gasps> 너 어쩜 이렇게 빨개?
맛있었어?
아니, 라면 먹으러 가잖아.
스프도 맛있지?
우리 라면 먹으러 가잖아. 나 스프도 남겼는데?
아 스프 맛있었는데? 와 근데 진짜 안 춥다.
추운데? 아, 걸어서 그런가?
자기 옷이 너무 얇아. 속에 티라도 하나 더 입었으면 안 추웠을 텐데. 이게 더 이쁘다, 그치?
응. 마음에 드십니까?
오 잘하는데.
진짜?
어 이거 뭐냐, 첫 번째 거 머리가 잘렸네? 제가 나이도가 이겼으면 좋겠나봐. 그치?
그 할머니들 많이 많이 파는 데서 사올걸.
어? 맛 없어?
안 먹어봤어.
도착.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응. 어제 주차장 갔다 오는데 진짜 빨리 갔다 왔어.
개 빨라?
개 빨리 갔다 왔어.
나 뭐하고 있었어?
잤어. 사랑해.
막 하면 가면서 진짜 먹고 가.
응. 공짜.
공짜야. 이만 원.
아니야, 차값에 있어. 오빠도 비행기에서 난 거 같지? 솔직히.
아, 차 갖다 버리고 비행기 타고 가고 싶다.
그지?
응.
응?
찬바람 속에 숨은 보물.